안녕하십니까. 미래대안행동 대표를 맡고 있는 이대순입니다. 대한민국을 둘러싼 주변 정세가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홍콩은 홍콩보안법이 시행되면서 그야말로 중국의 한 도시가 되어버렸습니다. 일국양제를 중국이 폐기한 겁니다. 거기에 대한 반응으로 미국은 홍콩에 지금까지 베풀었던 특혜를 폐지했죠. 그리고 중국의 여-, 어느 도시와 마찬가지로 대우하겠다고 합니다. 계속 미중 간의 관계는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정부는 대북관계를 풀겠다는 명분하에 국정원장을 박지원으로 지명했습니다. 통일부 장관은 임종, 그 이인영을 지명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박지원은 대북 송금의 주체였습니다. 이인영은 잘 아시겠지만은 학창시절부터 줄곧 반미를 주장해오던 사람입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정치인인 이인영, 반미 주장을 철회했는지 오늘 보도를 보니까 주한미군 주둔을 반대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그것이 반미를 취하했다는, 반미를 더 이상 주장하지 않는다는 의미를 가지진 않습니다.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미국 정부는 휴스턴에 있는 중국 영사관에 대해서 폐쇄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에 맞서 중국은 우한에 있는 미국 영사관을 폐쇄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사관 폐지, 대사관 폐쇄, 외교 단절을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외교가에서는 조심스럽게 미중 간의 외교 단절 가능성까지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에 앞서 뉴욕타임스는 미국이 중국 공산당원 및 그 가족들의 미국 입국을 금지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이런 보도를 내놨습니다. 이것이 한 썰에 불과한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는 여기 대해서 이것은 미친 짓이다, 외교사 있을 수 없다, 아주 강경한 목소리로 반발했습니다. 중국의 반발 내용으로 봐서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실제로 입국 금지를 추진하고 있는 것이, 검토하고 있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을 둘러싼 미중 간의 거의 전쟁이라고 부를 정도의 충돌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거의 그와 맞물려서 남중국해, 여기 지금 미국 항공모함 세 척이 와 있죠. 미중 간 군사 대치 상황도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문재인 정권은 세종시로의 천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국회, 청와대, 헌법기관들을 세종시로 이전하겠다는 겁니다. 수도 이전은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지금 정부는 수도권 과밀화 해소, 지방과 수도권과의 균형 발전, 이런 명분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기엔 직접적으로 최근에 촉발되고 있는 부동산 문제, 전세가 폭등 문제라든지 현 정권이 지금까지 해온 부동산 정책의 총체적 실패, 이것을 탈출하기 위해서 급하게 수도 이전이라는 카드를 사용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최근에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자살하는 매우 충격적인 사건마저 있었습니다. 그 사건 배경에 대해서 물론 소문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단순한 성추행 문제인지 아니면은 그린벨트 해제와 관련된 정부와의 알력관계에서 발생한 사고인지 여전히 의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을 종합해보면은 사실 대한민국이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에 있습니다. 수도 이전 문제는 단순히 도시 하나를, 기관 하나를 옮기, 옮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따라서 많은 외교 안보뿐만 아니라 국토 종합 개발이라는 전체적인 국토 발전이라는 이런 측면에서 대전략 차원에서 수도 이전은 논의가 돼야 됩니다. 물론 한 이십 년 전에 수도 이전 문제가 논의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벌써 이십 년 지난 전 과거의 일입니다. 그 사이 많이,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논의 없이 국민적 합의 없이 갑작스럽게 수도 이전을 얘기하는 지금 정부의 속내는 무엇일까요? 그 진정성을 우리는 믿을 수 있을까요?
지금은 누가 보더라도 위기 상황입니다. 그 위기는 단순히 국내에서 야기된 것이 아닙니다. 미중 간의 갈등, 국내 전, 정치의 혼란, 여야의 극심한 대립, 여기서 초래된 것입니다. 그 위기가 수도 이전으로 해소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더 악화시킬 따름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예측 가능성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합니다. 불과 일 년 전의 부동산 정책과 지금의 부동산 정책이 일관성을 잃고 있습니다. 서민들이 혼란스러워합니다. 지난 총선에서 백칠십 석 이상이 절대 과반을 국민들은 이 정부에 줬습니다. 자, 이제 그 결과를 보십시오. 과연 저것이 거대 여당의 거대 국회를 장악하고 있는 거대 여당의 모습이라고 보십니까? 청맹과니 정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지금의 상황은 많은 국민들을 실망케 하고 실망을 넘어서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실정이 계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는 심각하게 대중의 국민들의 경고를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정부의 각성을 촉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